색상표인가 봐요. 색상표, 신규 출시, 색상표도 이번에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사종 중에 하나예요. 바야라는 실인데 코튼이랑 양모랑 야크? 보시면 이렇게. 근데 느낌이 지금 단종된 노베나라는 실이랑 좀 비슷해요. 그래서 조금 기대하고 있고, 얘는 hand-dyed yarn인데 얘도 코튼. 코토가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어요. 한번 찾아봐야지. 이 실도 너무 예뻐요. 일단 이렇게 색상표가 있고, 그리고 단가표 빼고 <laughs> 보여드리면 안 되고, 그쵸? 랑에서는 시즌별로 이렇게 패턴북이 나오는데, 이렇게 저처럼 이제 혼자 하는 사람들한테, 그러니까 사장님들한테 이런 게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신규 사종 같은 경우는 미리 샘플 느낌으로 이렇게 이미지를 볼 수 있거든요. 오, 이렇게 또 예쁘네요. 숄도 있고, 시크릿 가든이라는 신규 사종이고요. 그리고 이건 CM 프랩. 제가 아까 예쁘다고 했던 그 실이 hand-dyed yarn 이런 느낌인가 봐요. 뜨면 예쁘겠죠. 이런 실이 있고, 그다음에 실들. 지난 시즌부터 신규 사종 출시되는 기간 동안은 깔별로 이렇게 납보를 살 수 있게 해주셨어요. 그래서 우선 이렇게 쇼핑몰 사진 찍거나 이럴 땐 너무 많이 도움이 되겠더라고요. 부담도 없고, 없진 않죠. 없진 않고 <laughs> 부담이 많이 줄고. 제가 좋아하는 바야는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가지. 아홉 가지인데, 뭘 끼지? 너무 좋은데? 그래서 이거 실제로 만져보면 참 좋으실 텐데, 이게 코튼이랑 야크랑 울이 이렇게 혼용이 된 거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계절용 실로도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인데, 딱 손으로 만졌을 때는 이렇게 더운 느낌은 아니에요. 되게 매트하고, 이게 떴을 때의 그 편물 느낌이 너무 궁금한, 되게 그래서 마음이 급합니다. 그리고 얘도 제가 반해서 주문한 패브릭 가드. 랑 특유의 그 튜브사인데요. 체인사라고 그래야 되나요? 네, 아까 책에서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엄청 나염이 아름다운 아이예요. 그리고 이거 보이시나요? 50g인데 240m야. 근데 권장 바늘은 3.5에서 3mm를 쓸 수 있어. 완전 짱이죠? 얘도 아주 기대가 돼요. 그리고 얘는 파라다이스라고, 이게 올라가 있나? 아이고, 파라다이스라고 작년 시즌에 나온 실인데 이번에도 추가로 색상이 나왔다고 해서 한 벌씩 시켜봤습니다. 랑은 역시 나염이죠. 그리고 리넬로, 제가 너무 사랑하는 아이. 얘도 나염사인데 린넨. 그리고 얘는 100g이거든요. 100g에 280m. 이 제품은 출시된 지는 좀 됐어요. 근데 올해 또 신상 컬러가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시켜봤습니다. 예쁘죠? 이걸 보여드릴게요. 근데 나염실은 일단 떠봐야 해서, 떠봐야 정확한 그 색감의 그 스펙트럼이나 이런 걸 볼 수 있어서 떠봐야 돼요. 그리고 내 사랑 콰트로.
드디어 신규 컬러가 나왔어요. 이렇게 두 가지. 귀엽죠? 아, 뒤집었어. 귀엽죠? 은근 이런 톤의 그 아쿠아 블루가 잘 없어요. 근데 이번에 나왔네요. 마음에 들어. 그리고 시엠프레인데 얘는 전 색상을 이번에 다 받지는 못했고요. 일단 2차 입고 될 때 더 보내주신다고 했거든요. 너무 이뻐. 어떡해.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 짜잔. 이런 붉은 계열도 너무 예쁘고, 그래서 너무 예쁘고. 와, 잠깐만, 그럼 뭐가 안 돼? 시엠프레. 시엠프레. 내가 지금 4개를 받았는데 이거거든요. 시엠프레. 그래서 얘가 오, 몇 가지 색이야? 색깔 세려고 그랬는데 딴 거 보고 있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9개인데 4개가 들어왔으니까 다음 입고 땐 5개를 다 받을 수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사장님도 언박싱은 너무 신난다는 거 도와주는 시엠프레 책 보여볼까요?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이런 기본 컬러부터 이 색도 너무 예쁘죠? 이런 민트도 있고, 보라, 머스타드. 그러니까 시엠프레는 그렇게 막 컬러가 엄청 화려하거나 그러지는 않고, 대신 그렇다고 한 톤으로 흐르지도 않는 그런 제품인가 봐요. 그런데 나염 쓰실 때 이제 제일 부담스러우신 게 이제 줄무늬가 쫙쫙 가는 거잖아요. 근데 한 요 정도? 보이시나? 요 정도 느낌? 요 정도 느낌에서 편물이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. 기대되네요. 그래서 여러분한테 그 신상과 신규 색상과, 아우 얘 너무 예쁜데 얘는. 아, 어떡하지? 손 두 개가? 그리고 얘도 신상.
신상. 이번에는 저는 3개 상품 정도만 신규로 입점을, 그러니까 업데이트를 하고, 나머지 그냥 기존에, 어머, 박스 부서졌어. 그 기존에 있던 아이들은 신규 색상은 다 추가하는 걸로 해서 진행할 생각이에요. 조만간 모임을 통해서 모임분들은 직접 만져보실 수 있을 텐데, 제가 그 외에 다른 방법으로 여러분께 좀 더 실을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오늘은 사장님의 언박싱이었어요. 개 좋아. 아, 어떡해. 돈 쓰고 너무 좋아.